안녕하세요. 김석입니다. 오늘은 캘리포니아에서 어스틴으로 이주해 오신 분을 모셔서 캘리포니아하고 텍사스하고 어떻게 틀린지, 또 텍사스가 뭐가 마음에 드시고 캘리포니아가 뭐가 아쉬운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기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제 이름은 김영준이고요. 하는 일은 정부에서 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여기 어스틴에 언제 오셨죠?
예, 2019년 정도에 왔고요.
네.
예,
그럼 여기 어스틴에 오신 뭐 계기가 있나요?
어, 캘리포니아에서 계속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계속 일을 하다가, 예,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계속 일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좀 약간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예, 예, 예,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물어보니까 오스틴이 그래도 네가 만약에 다른 곳으로 간다면 네 일을 계속 하면서 어, 그 괜찮은 곳이 오스틴이라는 곳이 있다.
예.
텍사스에.
어.
그래서 이 오스틴으로 처음 오게 됐습니다.
그럼 2019년도 여기 어스틴 오시기 전에 그 전에 뭐 여기 텍사스 뭐 달라스나 어스틴이나 뭐 샌안토니오 휴스턴 뭐 방문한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전혀 방문한 적은 없었고요.
예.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특히 달라스.
달라스?
예, 달라스는 이제 한인들도 많고 그래서 예.
도시가 크니까.
근데 이제 거기는 제 제일 친한 친구가 거기 살았었는데 어, 아주 많이 좋은 리뷰를 주진 않았어요.
음,
<laughs> 그래서 예, 예, 달라스에 대해서 사람들은 많은데 한인도 많고 뭐 그런데 그렇게까지 좋은 리뷰를 주진 않았어요, 저한테.
달라스에 대해서? 음, 음, 음. 근데 어스틴에 대해서는 좋은 리뷰를 줬어요?
예. 오스틴에 대해서는 그 친구가 살지는 않았지만 그 친구뿐만 아니고 제가 결정적으로 오스틴 추천해준 사람은 제 매니저였는데 회사의 매니저였는데 그 사람이 여기가 참 좋다고 살기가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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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나라 사람인데요?
예, 미국 사람이고 백인이고요.
미국 사람.
예, 예. 그래서 그 사람 말 듣고 처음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예. 저도 그 꼭 오신 분들이 여기 그 어스틴에 대해서 이렇게 오시는 동기가 다 사람들이 좋다고 리뷰가 좋아가지고 추천해가지고 그랬다고 이제 많이 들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캘리포니아에서는 얼마큼 오래 생활하셨어요?
예, 캘리포니아는 전체적으로 2000년 초반부터 시작해서 2019년까지 살았으니까 거진 한 19년 넘게 살았습니다.
그러면은 20년 가까이 사셨네.
예, 예.
오, 야, 그럼 캘리포니아 어디서 사셨어요?
캘리포니아 처음에 살았던 곳은 시골인데 바스토라고 거기 살다가 거기 작은아버지가 계셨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거기 살다가 이제 일자리 때문에 초반에 저쪽 산마테오라고 그 실리콘밸리 그 샌프란시스코 바로 밑에 있는 동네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거기 산마테오 처음 직장 때문에 갔다가 산마테오에서 또 다니던 직장이 하필이면 또 이제 로스앤젤레스 이사 가는 바람에 다시 또 로스앤젤레스 가서 살다가 또 거기에서 다시 또 그 회사가 문을 다 닫아서 다시 또 실리콘밸리 돌아가서 프리몬이라는 곳에 또 살다가 결국엔 그 이후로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예. 그럼 뭐 San Jose 쪽에 오래 거기서 또 오래 사시고 이제 LA 쪽도 또 오래 사시고 이제 여러 군데 많이 생활하셨네요, 캘리포니아에서.
예, 예,
그러면은 아까는 이제 직장 때문에 여기 오시게 됐다고 했고, 예, 그러면은 지금 살고 계신 데는 어디예요?
예.
어스틴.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오스틴 동쪽의 플루거빌이라는 도시인데요.
음, 음, 네, 네, 네.
김태기님 소개로 그 집을 예, 사게 됐습니다. 예.
뭐 지금 살고 계신 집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는지 좀 물어봐도 되나? 뭐, 몇 년형이에요?
예, 2,500 스퀘어 피트이고 2020년에 지어진 집입니다.
그때 새 집을 사신 거네요?
예, 새로 새 집을 샀습니다.
뭐 그때 얼마 정도 줬는지 물어봐도 돼요?
예, 30만 불 초반대에 샀었고요.
야, 2,500 스퀘어 피트을 2018년도?
<laughs> 예, 예. 2020년이요. 예, 예, 예.
2020년도에도 그때도 그 마켓 되게 좋았다는 거네. 네, 좋았다는 게 이제 사는 사람들한테 엄청 좋았다는 거네.
마켓이 좋았죠, 그때. 예. 예, 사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좋았죠. 예.
와, 그때 그런 거 몰랐잖아요.
이게 저는 몰랐고, 저는 그 전까지 캘리포니아 집값만 알고 있었으니까, 예.
아, 근데 그때도 캘리포니아에 비교하면 엄청 싼 거였잖아.
엄청나게 쌌었죠. 예.
예, 그거 이제 그런 얘기 좀 나중에 하고, 그 집이 지금 그냥 어림 잡아서 지금 팔면은 지금 오늘 팔았다, 내일 오늘 내다 놨다 하면 어느 정도 할까요, 그게?
같은 사이즈로 치면 엄청 쌌었죠. 아, 그래도 50만 불 중반에서 60만 불 근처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예, 두 배 거의 가까이 오른 거예요.
예.
두 배 아니면 약간 미만.
예, 예.
요즘 한 15% 정도 떨어졌으니까, 예, 뭐 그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어디든지 지금 그때 살았던 사람들은 다 그 정도 나와야 돼.
유튜브에 약간 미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2021년도도 마찬가지고.
예, 예. 그렇죠.
예, 되게 아주 오르기 전에 바로 오셔가지고 본전을 찾으셨네.
<laughs> 예. 예, 오르기 바로 직전에 와서, 예, 본전을.
<laughs> 거기서 고생하신 걸 여기서, 예, 네, 네, 네.
<laughs> 예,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 거기 살고 계신 동네 그 플러거빌, 예, 거기가 마음에 드세요?
예.
그 마음에 드신다면 뭐가,
어, 예, 거기가 새로 생긴 동네라서 뉴타운, 거의 뉴타운이라, 아, 원래 풀거빌은 아마 올드 타운이 있을 건데, 저희가 사는 곳은 좀 뉴타운이라 좀, 예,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동네가.
예, 예, 예. 동네 이름이 뭐죠?
어, 그냥 플루거빌인데, 그쪽,
플로거빌은 이제 그 도시 이름이고, 소렌토, 맞아, 맞아, 소렌토.
예, 소렌토 커뮤니티라고요. 예, 예.
그거 좋은 동네. 예.
예.
지금 거기가 지금 뭐, 그 130번 타면은 뭐 위치가 엄청 좋아졌죠.
그렇죠.
공항 가기 좋지, 테슬라 가기 좋지, 삼성, 어스틴 삼성 가기 좋지, 테일러 삼성 가기 좋지, H마트 가기도 좋고, 하이웨이 타고 가기 좋지.
거기가, 예, 공항 바로 직방이고, 예, 테슬라도 바로, 오스틴 삼성도 가깝고요. 테일 삼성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아, H마트도, 예, 조금, 예, 또 그 유료 타고 가시면 돼요. 톨 타고.
얼마 몇 분 걸려요?
톨 타고 한 30분이요.
아, 그 뭔 건데? 그래도 가기가 쉬운 거야. 그 하이웨이 타면은 쉬운 거야.
그 쉽죠. 예, 예.
그 거리에 비해서.
거의 그 논스톱으로 가실 수 있죠.
예, 예, 예. 차가 막히는 길도 아니고.
예.
그리고 또 코스코도 생겼잖아요.
예. 코스코는 동네에 있다고 보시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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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분, 아니, 5분 거리, 5분 거리.
몇 년 전에 생겼죠, 그게?
제가 이사 오기 전부터 있었어요. 예.
아, 그래도 그게 생긴 지 그렇게 얼마 안 했는데, 2018년도?
듣기로는 예, 2018년 정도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뭐 사는 거는 만족하세요, 그쪽에?
예, 지금 살기에는 굉장히 조용하고 동네도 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캘리포니아하고 Texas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어디가 살기가 좋은지, 뭐 이유는, 그러면 날씨에 대해서 좀 얘기해요.
음,
날씨는 뭐 어스틴, 아니 뭐냐, Texas가 캘리포니아에 비하면은 뭐, 캘리포니아는 뭐 거의 뭐 압도적으로 좋을 텐데.
그렇죠. 그게 날씨가 아마 온도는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이게 그쪽은 약간 해양성 기후라서 캘리포니아는 해양성 기후거든요. 제가 살던 곳들은.
음,
그래서 정말 좋아요, 날씨가. <laughs> 그 되게 건조한데 이렇게 막 그 굉장히 그 crisp한 느낌?
음,
좀 건조해서 굉장히 좀 날씨가 많이 올라가도 그렇게 덥지 않고 1년 내내.
음. 1년 내내.
그리고 또 아주 추울 리가 없죠.
음,
해양성 기후라. 그래서 온도가 거의 1년 내내 변화가 없죠. 그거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거기 내가 놀러 가본 적이 있는데 여름에 이렇게 뜨거워요. 여기처럼 뜨거운데 해가 뜨거운데 그늘에서 이렇게 바람이 샥 불면은 시원해.
예, 그렇죠. 예, 예.
어, 되게 기분이 좋아. 예, 그런 게 그 캘리포니아 아 이런 게 내가 느꼈어.
땀도, 예, 맞아요. 땀도 잘 안 나요. 거기는, 예.
예, 예.
드라이해서.
모기도 없다고.
그렇죠. 모기도 거의 살 수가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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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때요?
오스틴 날씨는 캘리포니아랑 비교하면은 좀,
예. 좀 더 덥죠.
예, 여기가 그 습기가 있어서, 습도가 있어서 약간 좀, 조금 힘들어요.
예, 좀 덥지. 거기가 워낙에 드라이해서 어스틴 이제 습도가 있다고 느끼실 텐데 저는 이제 휴스턴 살다 왔는데 휴스턴은 늪지대요, 늪지대.
예, 예. 아, 거기는, <laughs> 예, 예, 예.
예, swamp. 그러니까 막 한국의 그 장마 끝나면은 여름에 그때 찔 때 이제 그런 느낌의 도시예요.
예, 저도 한번 그 여름에 가봤었는데, 휴스턴은 정말 그 찜통이더군요.
음, 음, 음.
예.
그 바다도 가깝고 해서. 근데 여기는 내륙이라 어스틴은 드라이한 편이에요.
예, 그렇죠.
예, 건조한 편인데 이제 뭐 이제 굳이 이제 캘리포니아하고 비교하자면은 이제 좀 더 얘가 좀 이제
예, 굳이 비교하면, 예. 조금 더 덥고 조금 더 땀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이 동네는.
근데 여기도 그늘에 있으면 바람 좀 불 때 이렇게 날씨가 좀 이렇게 좀 온도가 있어 저녁 때 되면 선선할 때가 있어요. 아침도 그렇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괜찮아요, 여기도.
예. 저녁 때 아침 때는 시원하고 좋죠.
예, 예, 예.
예.
괜찮아요.
네.
예, 공기가.
그, 예, 대신 이게 그래도 습도가 있어서 그런지 풀이랑 이런 건 훨씬 더 많아요.
음,
캘리포니아보다. <laughs> 나무도 많고 풀도 많고.
음, 어,
예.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는 민둥산 천지던데 나무가 없어.
그렇죠. 거기는 그래도 불이 많이 나고, 예. 너무 건조해서.
나무가 없어. 아니 그 뭐 LA 이렇게 운전을 하고 다녀도 뭐 San Jose가 나무가 없고 무슨 나 캘리포니아는 뭐 이렇게 멋있을 줄 알았는데 내셔널 파크를 가야 멋있더라고.
예. <laughs> 나무 하나도 없어요.
예, 이쪽 산맥 쪽을 가야지.
그렇죠.
근데 나무가 진짜 없어. 나는 그래서
그것도 해변까지 나무가 있고 그 이후로는 없어요.
야자수 같은 거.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는 사람들이 뭐 어디가 좀 나이스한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이쪽으로 운전해서 왔거든요. 이사 올 때.
예, 예, 예.
여기 점점점 동쪽으로 오면 올수록, 그러니까 특히 Texas 들어와서부터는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한 거예요.
어, 어. 그래?
<laughs> 예, 그래서 좀 놀랐어요.
응, 응,
그러니까 여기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어.
왜냐면 그렇게 대도시나 캘리포니아 이런 데 있다 보면 사람들이 좀 사는 게 힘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험하거든요.
좀 찌들었어.
좀, 예, 찌들었고 좀 친절하지 않아요.
음, 음,
절대 친절하지 않아요.
먹고 살기 힘들고 치열하고 이러니까 그건 대도시 가면 다 그런데 어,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와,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 Texas 사람들이 좀 여유가 있죠.
그렇죠. 여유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잘 웃고 이 차도 이렇게 요즘 좀 덜한 것 같은데 양보를 좀 더 많이 해요.
예. 양보를 그렇죠.
아무래도 예, 양보를 하고 여유 있어 사람들이 잘 웃고 너 먼저 해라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확실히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집도 넓고 땅도 넓고 이 사람들이 좀 이런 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런 좀 여유로움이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Texas가 아무래도. 예.
그 뭐 세금 같은 건 어때요? 세금.
세금은 여기가 일단은 income tax가 없으니까요. 예.
State income tax가 없어.
예, 그렇죠.
Texas는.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뭐 미국에 안 사시는 분들이라면 여기가 세금이 그러니까 연방에서도 세금을 걷어가고 그렇죠.
이건 다 걷잖아요. 예, 예.
그리고 주정부에서도 걷어가죠.
미주 저 다. 예.
근데 대부분 주정부에서 걷어가는데 Texas는 주정부에서 걷어가지를 않죠.
그다음에 집. 예, 집. 뭐 지금 아까 말씀하셨는데 2,500 스퀘어 피트 정도 되고 뭐 새 집에 뭐 한 지금 2019년도에 사시니까 3년 4년 된 집인데 그 정도면은 뭐 작은 집도 아니고 뭐 그렇게 큰 집도 아니지만 뭐 괜찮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캘리포니아 뭐 다 아시겠지만 뭐 어때요?
아,
LA랑 San Jose <laughs> 뻔한 얘기하고 앉았는데 예, 무지막지하게 비싸지.
<laughs> 예, 예. 뭐, 여기 제가 처음 왔을 때, 뭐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여기가 집값이 많이 올라서요.
예.
근데 그 전에 제가,
아, 거기도 올랐어.
아니죠. 거기는 여기에 비해서는, 아, 오르긴 올랐죠.
아니, 그러니까 예, 예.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도 뭐, 그, 그렇죠.
오른 퍼센테이지로 하면 여기가 더 올랐다고 말씀하시려는 것 같아요.
예, 여기가 퍼센테이지 더 올랐죠.
뭐,
예. 집값을 비교하면, 예, 뭐 한 적어도 한 4배?
4배? 나 3배라고 들었는데.
예. 예, 뭐 같은 사이즈면 예.
근데 근데 오늘 제가 캘리포니아에 사시는 분, 여기서 살다 가신 분 그 얘기를 들었는데, 쿠퍼티노, 예, San Jose 쿠퍼티노에 지금 5,000불 내고 계시대요.
예. 예.
애들 거기 학교가 이제 좋아서 들어가셨는데 한 달에 5,000불 내신다는데 그 집이 그럼 얼마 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한 3 밀리언 할 거래.
예, 예. 예, 그렇죠.
뭐 되게 싼 건데요. 그랬거든요. 되게 싸거든요.
그렇죠. 예, 그 세금 생각하면 엄청 싼 거죠.
근데 뭐 옛날에 사셔가지고 아마 그 재산세를 적게 내가지고 뭐 자기가 좋은 딜로 들어왔다 그러시는데, 사이즈가 한 2,000 스퀘어 피트 정도 되고, 예, 60년대 지은 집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예.
캘리포니아, 아, 그 동네는 대부분 60년대에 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뭐 이자가 높아서 지금 뭐 살 수도 없지만 살 엄두를 못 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지금 사는 사람들은 예, 감히 못 사죠.
감을.
예.
예. 그러니까 뭐 1.5, 뭐 2 밀리언은 줘야지 그래도 뭐 애들 학군에서 뭐 조금 60년대 집 뭐 이렇게 좀 어떻게 리모델링 한 걸 살 수 있다고 뭐 하시는데 그걸 언제 돈을
예, 예. 그렇죠. 예. 그 동네에서는 일단은 집을 고치지 않고 팔아요. 집주인들이. 그냥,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안 하더라도 오퍼가 많이 들어오니까 아마 그쪽에서는 아마 그냥 그대로 팔아버리는 것 같아요.
알아서 지내가 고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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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낙 인기가 있으니까 사람도 많고.
예.
자, 그러면은 뭐 생활비, 기름값 이런 건 어떨까요?
얼마 전에 저희 친구들 왔다 갔는데 그쪽 동네 제일 최저가가 5불 5불 50전인가 그랬어요.
그리고 뭐 크레딧 카드 내면 뭐 더 붙는 게 있더라고요.
아, 그 캘리포니아는 크레딧 카드 내면 그전에는 한 20센트인가? 그 정도 더 받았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 캘리포니아 놀러 갔는데 뭐 크레딧 따로 있고 debit card 따로 있고 막 이러더라고.
예, 갤런당. 예.
그래서 저게 뭐나 그래서 되게 신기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Texas에서는 잘 없죠. Texas는 그냥 그대로 그냥 예.
그런 거 없어요. 잘 없는 게 아니고 없어요. 그런 거 있는 거 없어.
예.
여기는 없고 지금 기름값이 한 3, 2, 2불 후반대도 받고 3불 초반대도 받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저희 동네가 한 예, 2불 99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코스코가 아마 2불 후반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거의 두 배는 아니더라도 두 배 가까이 되려고 하는.
두 배 가까이 되죠. 예.
예. 그다음에 뭐 생활비 이런 건 어떤 것 같아요? Grocery 뭐 이런 거 비슷해요?
아, grocery는 비슷해요. 그거는 미국 전체적으로 그렇죠.
고기값이나 뭐 이렇게 우유나 뭐 이런 건 비슷해요?
그건 비슷한데 예, 그런 거는 대부분 비슷한데 유틸리티가 캘리포니아가 조금 더 비싸요.
야채나 유틸리티가 전기세, 물세, 가스 이런 게
예, 전기도 비싸고 전기가스 왜냐면 거기는 대부분 물값도 비싸고 아 물값 당연히 비싸죠.
물값이 비쌀 것 같아 거기는.
거긴 그 콜로라도에서 가져오니 굉장히 먼 곳에서 끌어오는 물이라서요.
물이 귀하잖아. 산에서 나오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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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부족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제가 살던 옛날에 집에서는 집주인이 그 잔디를 없애버리고 그냥 콘크리트 깔아버렸거든요.
물값 때문에.
예, 물값 때문에 감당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하더라고요.
Restriction도 되게 많을 거 아니야. 뭐 비가 안 오거나 막 이렇게 가뭄 있을 때 관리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못 뿌리게 하죠. 예.
그런 거는 유틸리티는 비싸, 좀 비싼 감이 있고, 예, 확실히 비싸고.
유틸리티는 그쪽이 약간 독점이 많아가지고요.
어,
전기회사도 동네에 딱 하나, 그리고 뭐 그리고 가스회사도 아, 여기도 가스회사는 하나인데 어쨌든 거긴 좀 독점이 많아요. 그 회사들이.
음,
그래서 그런 곳에서는 경쟁이 없으니까 가격이 굉장히 <laughs> 비싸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 텍사스 어스틴이 마음에 드는 게 뭐가 있으세요? 뭐가 좋아요? 이거 사시면서 한 4, 5년 이제 돼가시는데.
어, 뭐 일단은 집이 크고요. <laughs>
이제 사이즈가 커져. 이제 안에 공간이 커져.
예, 집이 커지고 천장도 높고요.
그리고 천장도 높아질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거기는 같은 2000 square feet이라도 거기는 옛날 집이라 답답하잖아.
예. 예, 천장이 낮죠. 예.
창문도 리모델링 하지 창문도 막 조그마고. 예.
그렇죠. 예.
예. 공간이 넓어졌고 또
공간이 넓어졌고 그리고
주거 공간이 넓어졌어. 그리고 새 거야.
예. 예.
그리고 내가 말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뭐 payment이 적어졌잖아요.
Payment도 적어졌고 예.
예, 모기지 나가는 게.
예.
예.
그리고 유틸리티도 싸졌고요.
예.
그리고 기름값도 싸고요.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게 싼 거네.
그렇죠. 거의 모든 게 싸죠. 예.
생활비가.
예.
Income tax도 안 나가잖아.
Income tax가 안 나가죠. 예. 대신 뭐 다른 게 있긴 하지만 예.
예, 재산세가 높아요, 좀.
예, 그렇죠.
예, 높은데 그 산 거에 지금 30만 불 초반에 지금 2.
재산세가 높죠.
뭐 예를 들어서 5라고 해도 2.5라고 해도 그거 3배면은 거기서 이제 밀리언 이상을 집을 줘야 되는데 거기서 뭐 1.5, 1.2라 그래도 거기가 훨씬 더 높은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쪽 동네가 아무래도 세금을 많이 그렇죠. 그 새로 샀으면
아니 집이 월등하게 비싼 데기 때문에 거기서 1점 몇을 붙이면은 그게 무진장 높단 말이야.
그렇죠. 예. 예.
근데 거기서 income tax가 붙어.
맞아요. 예.
그러니까 임금이 조금 더 높다 그래도 뭐 배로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배로 주진 않죠. 예.
예, 예.
예. 똑같은 직종이면 배로 주진 않죠. 아무리 비싸다고 해도.
예, 그러니까 이제 집도 이제 조그만 거 사야 돼. 뭐 살 수 있다고 해도 payment도 많이 나가. 그 세금도 많이 걷어.
그렇죠.
기름값도 많이 내야 더 비싸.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코스트가 비싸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Texas가 뜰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닌가. 예.
예. 그렇죠. 예.
뭐 다 아는 이야기지만. 예.
예.
그 캘리포니아의 단점 뭐 있어요?
어, 뭐 캘리포니아가 아무래도 그런
지금 다 말한 것 같지만 어쨌든 아까 날씨가 좋다 그랬어요. 날씨가. 그리고 솔직히 캘리포니아가 좋은 명문대학교가 뭐 UC 계열도 다 있고 또 그거 다 top 주립대학교고 스탠포드도 있고 뭐 칼텍도 있고 그리고 바다도 있고 태평양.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어스틴을 좋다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뭐 내셔널 파크도 있고 거기에 요세미티 뭐 이렇게 그 뭐 쭉 거기 다 있잖아요.
예, 요세미티 있죠. 예.
그리고 뭐 자연환경도 좋고 이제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뭐 기후도 좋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인기인데 한국 이렇게 아시안도 많아가지고 뭐 먹을 것도 많고 이제
예. 예. 그 뭐 제일 그 지금 여기서 3년 살아보면서 느꼈던 거는요. 뭐 제가 그 전까지는 캘리포니아밖에 안 살아가지고 그걸 잘 몰랐는데 약간 이게 공화당이 집권한 주들이 조금 더 생활하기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좀 사는 게.
어떠한 면에서 뭐 마약 뭐 아니면 뭐 동성연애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이게 그 예, 이민자들 중에서 이제 불법 체류자들이죠.
폴리시 생활하는. 음.
그쪽은 아무래도 캘리포니아 굉장히 많죠.
어,
굉장히 많고 뭐 또 그에 관련돼서 범죄도 많이 일어나는 편이고, 예. 그리고 또 이제
또 그 대도시라서 또 범죄 같은 것도 좀 더 심할 거 아니야.
그렇죠. 범죄도 심하고 그리고 또 예, 동네에 이제 특히 샌프란시스코 같은 데는 정말 홈리스가 엄청 많아요.
인구가 많아가지고 또.
그런 문제도 있고 그걸 잘 해결을 못 하더라고요.
워낙 많으니까 집값도 비싸고 그걸 어떻게 다 해결해 그 사람들.
그러니까 예.
그잖아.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여기는 공화당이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거 좀 공권력이 좀 강하다고 해야 되려나요?
음,
공권력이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캘리포니아보다는. 예.
음. 근데 이제 대도시는 여기도 민주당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어스틴 시장도 예, 민주당이에요.
사실 오스틴도 민주당이긴 하죠.
그 liberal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도 많고 IT가 많고 UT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조금만 나가면은 <laughs> 교회만 나가면 다 뭐 공화당 트럼프다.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있구나.
예.
그게 좀 세잖아.
그러니까 뭐
폴리시가 좀 그런 거 세잖아요. 여기는 강하게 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약간 좀 공권력이 조금 더 세다는 느낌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캘리포니아 제가 오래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굉장히 liberal한 거죠. 그러니까 좀 그런 굉장히 자유롭기도 하고 뭐 그런 건 좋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사람이 너무 자유롭다 보면 약간 치안이 좀 약간 좀 안전성이 좀 떨어질 수 있는 느낌이 있죠. 그쪽은. 예.
그런 면에서 또 여기는 그 비즈니스 정책, 예, business friendly 정책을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내가 신문을 봤고 앨런 머스크가 그 신문을 봤는데 그 트위터 그거 이렇게 나왔는데 그 트위터 계정에다 올린 거를 그때 자기가 그 프리몬트 테슬라 그 공장이 거기 있었잖아요.
예. 예, 원래 프리먼에 있었죠.
본사가 원래. 예, 근데 못 열게 하니까 주에서 팬데믹 때, 그러니까 나 못 열게 하면은 여기 떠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막 올렸었거든 그때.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뭐 어떤 의원이야, 뭐 시장인지 의원인지 그렇게 썼어. 근데 진짜 옮겼거든. 근데 그게 자기가 마음에 다 잡고 그렇게 한 거야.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공장 못 열게 하면은 나 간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공화당이니까 그냥 열어버리고 막 이러잖아. 막 mandatory 하는 거 막 없애버리고 그냥 열어 막 비즈니스 오너 막 이렇게 막 해버리잖아.
그렇죠. 여기가 아무래도 예, 예.
막 마음대로.
그렇죠.
예.
예.
좀 강한 것 같고. 그러면은 또 뭐 하실 얘기 있으세요? 뭐 캘리포니아 어스틴, 그러니까 Texas하고 그 캘리포니아, 예, 뭐 좀 더,
뭐 아무래도 예, 뭐 제가 지금 Texas 산 거는 여기밖에 없지만 그래도 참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잘 온 것 같아요.
3년 동안 살았지만 굉장히 만족스럽고 굉장히 환경도 좋고 예, 특히 여기가 교육 환경이 굉장히 좋다고 들었어요.
예, 예, 어스틴, 예,
예. 교육 환경이 굉장히 좋고 뭐 그렇죠.
예,
뭐 지금까지 보면은 제가 여기 이사 온 게 별로 후회는 없습니다. 예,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음, 음.
또 한국 분으로서 또 어떻게, 우리 또 한국 사람이잖아. 이걸 또 보시는 분들도 한국 분이니까 한국 사람으로 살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
예.
뭐 그냥 예를 들어서 grocery 하는 거, 뭐 음식 먹는 거, 뭐 한국 사람들 또 뭐 이렇게 뭐 생활하는 게 있잖아요.
여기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게 뭐 그런 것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뭐 그전에는 H마트가 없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H마트도 있고요.
예, H마트 없어도 뭐 한양마켓,
예, 예, 그전에도 있었죠, 한인마트가. 동양마켓 예, 예.
다 있었어요, 여기. 예.
그러니까 뭐 여기가 한인마트가 한 세 개, 이미 세 개가 있는 거죠? 큰 거 하나에 두 개, 아, 네 개인가?
지금 현재 예, 세 개.
하여튼 뭐, 예, 예.
예.
하여튼 뭐 그렇게 좀 여러 한인마트들도 있고, 예, 예.
하나월드, 한양마켓, 예, H마트. 예.
그렇게 여러 개가 있고, 뭐 한인들 뭐 음식 같은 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김치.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지금 만약에 온다, 이민을 지금 출발하신다.
예,
이걸 다 알고 모르면은 뭐 자기가 알고 있는 지인 아니면은 뭐 직장 아니면은 뭐 학교 따라오잖아요.
예.
자기가 admission 받은 이제 그건 이제 초이스가 없는 거고.
그렇죠.
근데 이걸 알고 지금 이제 한국에서 이제 이민을 하려고 이제 뭐 우리가 지금 40대인데 이제 미국으로 오신다고 하면은 텍사스, 캘리포니아 다른 미국 주, 그냥 다른 미국에서 어디로 올 것 같아요?
뭐 지금 상황에서 당연히 텍사스죠.
텍사스.
<laughs> 아, 근데 뭐 여기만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예, 오면은 오스틴으로 오시는 게 차라리
<laughs> 괜찮아. 오스틴. 오스틴이 뭐가 좋은 것 같아요? 다 얘기한 거 또 얘기 반복하나?
그 달라스나 휴스턴처럼 그렇게까지 크진 않고요, 도시가.
예.
그러니까 제가 대도시에서 계속 살다 와가지고 그런 붐비는 환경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좋을 때도 있는데 어느 때 보면은 되게
예. 젊었을 땐 좋을 것 같아요. 젊은 친구들은.
opportunity가 많으니까 직장도 많이 있고
예. 예. 그 노는 문화들이 또 뭐 있으니까요. 그런 쪽은. 예.
근데 좀 나이 들면은 그게 싫거든.
예. 그렇죠.
답답해지고 막 이렇게.
가정이 있으시고 뭐 그 아이 자녀가 있고 이러면은 그런 대도시보다는 차라리 텍사스고 그중에서 오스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스틴이 텍사스가 나무가 무진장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 지금 보시는 분들도 이걸 좀 그 텍사스 하면은 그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황야의 무법자. 아, 지금도 그래요.
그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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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내가 여기 어스틴에서 그 이렇게 가족여행 그 차 타고 이렇게 로드 트립 가는데 뭐 그랜드 캐년 뭐 보고 뭐 이렇게 라스베가스에서 이제 캘리포니아 들어가는데 거기 이제 캘리포니아 이제 LA 가기 전에 도시들이 조그만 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 어디 한국 식당이 또 있더라고 가는데 거기 전부터 라스베가스에서 거기 가기 예, 있더라고.
아, <laughs> 예, 그렇죠. 예, 외국부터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리뷰 보고 딱 들어갔는데 이제 난 비빔밥 시키고 얘들은 뭐 딴 거 시키고 이제 기다리는데 아줌마가 한국 아줌마가 뭐 서빙하고 왔다 갔다 이야기를 하게 돼가지고 뭐 텍사스에서 왔다 그러니까 어스틴에서 왔다니까 뭐라냐면은 어떻게 거기 사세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laughs> 막 어떻게 오지에 사는 것처럼. 아, 그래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구나.
그게 미, 미디어에서 퍼진 거랑은 굉장히 다르죠.
저 사람 여기 이분들은.
미디어에서는 막 여기 사람들이 다 맨날 총 들고 다니고 뭐 이럴 것처럼 보이는데 예, 전혀 전혀 그렇지 않죠.
예. 오케이 목장의 결투, 황야, 어?
예.
사막, 막 그건데, 근데 거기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캘리포니아에 살면은 거기에 이제 뭐 필요한 게 한국 사람들이 그리고 편하잖아.
그렇죠. 예. 차,
한국말만 할 수 있고 뭐 워낙 많으니까 뭐 식당 뭐 다 시스템이 어쨌든 인구가 많으니까 한국 사람 인구가 많으니까 거기가 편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좋잖아. 거기를 못 벗어나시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거기가 뭐라 다는 아닌데 거길 벗어나면 되게 uncomfortable하고 되게 힘들고 그러니까 거기가 미국인데 거기도 미국인데 더 미국의 생활, 더 오지 미국의 생활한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 저 그럴 수 있겠구나 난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뭐 저도 당연히 캘리포니아 떠나면 안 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본인도 Texas 가면은 뭐 좀 긴장감이 있었지.
예, 저도 예.
Texas 하면 왜 총기 살인 사건 무슨 뭐 Texas 전기톱 막 이런 거에다가 막 별의별 뭐 이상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
<laughs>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미디어가 뭔가 좀 잘 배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막 Texas 하면 막 다 크고 막 거칠고 사람들 막 이런 거.
예. 예.
예, 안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죠. 예.
예, 오히려 더 friendly하고 더 여유가 있고 뭐 되게 이렇게 친환경적인데 나무도 되게 많고 이렇게 그죠?
예. 예. 그렇죠.
여유가 있고 그런데 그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어.
오스틴은 다른 도시랑 좀 다르게 호수가 좀 여러 개, 뭐 달라스나 휴스턴이겠죠?
어. 어느 도시하고 틀리게? 휴스턴,
뭐 그 두 정도밖에는 큰 도시가 예, 그렇죠.
샌안토니오도 있고. 예,
산안토니오도 이 정도까지는 없죠.
예,
그러니까 호수도 좀 큰 게 있고, 그리고 여기 콜로라도 강도 있고, 예, 레이크 트래비스.
예. 레이크 트래비스, 예. 콜로라도강 그 다운타운 이렇게 가로지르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난 여기서 오래 살았는지 휴스턴 좀 살다 왔거든요. 한 2년 반, 3년 가까이 살았는데 그게 되게 되게 그 정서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보기 좋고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캄 다운하고 이게 뭐랄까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도시를.
그렇죠.
그런 게 있어요.
그럼 맞는
또 여기 그 아까 그 어스틴이 틀린 게 뭐냐면은 달라스랑 휴스턴은 다 있어요. 그 식당도 많고 대도시라서 뭐 직장도 정말 많고 뭐 그런데 근데 이게 도시가 이 Texas가 이렇게 플랫합니다. 이렇게 플랫해. 예. 그냥 내륙이에요. 이게 옛날에 바다여가지고 플랫해. 산이 없습니다. 여기는. 저기 무슨 뭐 어디야 그 얼마 전에 갔다 오신 빅벤드 아니면 뭐 과다루 마운틴이라고 내셔널 파크 두 군데가 있는데 저 웨스트로 가야지 끝자락을 가야지 이제 산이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로키 마운틴의 끝자락 이제 그 산맥인데 근데 그거 외에는 여기 다 플랫이거든요.
거의 다 평지죠. 예.
예, 예, 완전 평지예요. 그래서 해가 딱 지면은 그냥 어두워져 도시. 달라스 휴스턴은 해가 지면은 해가 뜨면은 확 밝아지고 재미가 없어요. 예. 근데 여기는 힐이 이렇게 많습니다. 힐이 많고 이렇게 강을 끼고 있고 이렇게 호수가 이렇게 큰 게 있어가지고 정서상 보기 좋아. 나무가 또 울창이 또 우거져 있어서 운전할 때 멋있잖아요.
예. 그리고 예, 도시 치고는 그 동네에 사슴도 돌아다니고요.
꼬불꼬불 막 이렇게. 예.
사슴도 있고 뭐 예, 하여튼 뭐 좋아요.
우리 동네는 여기 코요테 그냥 예.
예. 예, 코요테도 있고. <laughs>
떼줘 다녀가지고 <laughs> 밤만 되면 막 개하고 막 그냥 으르렁거리고 막
그, 그렇죠. 저희 동네 신도시에서 토끼가 많고요.
뭐 토끼 다람쥐 뭐 그런 거는 흔하고.
예.
예. 어쨌든 여기는 자연 경관이 되게 멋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캘리포니아에 한번 그 로드 트립을 간 적이 있는데 어스틴이 그 로드 트립으로, 아니, 그러니까 뭘 비교하려고 그러면은 거기 되게 멋있었거든요. 산타바바라 그 샌프란시스코 위쪽으로 이렇게 예, 아니야, 그 LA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산타바바라가 LA 위에 있죠.
예, 예, 그렇죠. 예. 일본 국도 타고 올라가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일본 국도 타고 쭉 올라가시는 거.
예, 일본 것도 쭉 올라갔거든요.
예, 해변가로.
그거.
예.
예. 거 이렇게 이런 걸 뭐라 그러죠? 빅서, 빅서 그 길 따라 따갔는데 멋있더라고요.
코스트라인, 아, 빅설, 빅설. 예, 맞아요. 빅설. 예, 예.
근데 워낙 똑같은 길 나가서 이렇게 좀 boring했는데, 근데 여기도 거기에 비교하면은 뭐 멋있어요.
그렇죠.
어스틴 길 여기 BK Road 뭐 저기 2222 뭐 멋있어요.
뭐, 바다가 없다 뿐이지, 뭐, 그냥 다. 예, 예,
저 레이크웨이 가는 길, 뭐 360 다리, 뭐 예.
예. 그 호수가 워낙 커서 그 길 따라서 쫙 하면 멋있죠, 길이. 멋있어요.
예, 뭐 이렇게 산 이렇게 뭐 이렇게 언덕 그 중턱 따라서 이렇게 쭉 돌면은 되게 멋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스틴의 매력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스틴. 네, 오늘 뭐 어쨌든 먼 길, 예, 사시는 곳에서 저기까지 오려면 되게 먼 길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또 솔직하게 이렇게 또 경험을 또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괜찮습니다.
예, 많이 도움되셨을 것 같아요.
네.
예.